여러분은 백 년 전 사람들이 이천이십육 년을 어떻게 상상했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천구백이십 년대 전기도 이제 막 퍼지던 시대, 비행기는 위험한 장난감이었고 라디오는 마법 같은 기술이던 시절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천이십육 년을 상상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의 상상 중 일부는 정확했고 일부는 완전히 빗나갔으며 가장 중요한 미래는 아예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백 년 전 미래 예측을 통해 우리가 어디까지 왔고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미래 예측의 핵심 키워드는 단순했습니다. 기계가 인간을 대신한다. 당시 잡지와 신문, 박람회에는 이런 예측이 넘쳐났습니다. 집안일은 전부 자동화, 로봇 집사 등장, 버튼 하나로 요리 완성, 인간은 노동에서 해방. 이 예측은 꽤 정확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탁기는 스스로 판단하고 로봇 청소기가 집을 돌아다니며 냉장고가 식재료를 관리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가지를 착각했습니다. 기계가 인간을 편하게 해줄 거라 믿었죠. 그러나 실제로는 인간을 더 바쁘게 만들었습니다. 백 년 전 미래 그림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장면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하늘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공중도로, 비행선이 오가는 도시, 건물 사이를 날아다니는 사람들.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땅은 이미 꽉 찼다. 미래는 하늘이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현실은 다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실험 단계, 공중도시, 없음, 비행선 교통망, 관광용 수준. 왜 실패했을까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의 문제 때문입니다. 안전, 비용, 소음, 규제, 미래는 항상 기술보다 사회가 먼저 허락해야 옵니다. 놀랍게도 백 년 전 사람들이 가장 정확히 맞춘 건 통신의 미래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얼굴을 보며 통화한다. 집에서 전 세계 소식을 실시간으로 본다. 거리가 의미 없어질 것이다. 이건 거의 완벽한 예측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영상통화, 실시간 번역, 전 세계 생중계까지 일상처럼 사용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 놓친 게 있습니다. 그들은 정보의 부작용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가짜뉴스, 중독, 분열, 알고리즘의 조종. 정보는 인간을 연결했지만 동시에 인간을 갈라놓기도 했습니다.
백 년 전 미래 인간의 모습은 늘 이랬습니다. 여유롭고 품위 있고 지적이며 노동에서 해방된 존재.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인간은 어떻습니까? 더 바쁘고 더 불안하고 더 비교하며 더 외롭습니다. 기술은 발전했는데 인간은 더 행복해졌을까요? 그들이 틀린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기술은 인간을 진화시키지 않는다. 또한 인간의 마음은 자동으로 발전하지 않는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래 예측에는 절대 등장하지 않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우울증, 번아웃, 중독, 정체성 혼란. 왜냐하면 그들은 기술이 인간의 정신을 공격할 수 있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가장 큰 문제는 식량도 에너지도 아닙니다. 정신력입니다. 집중력의 붕괴, 의미 상실, 끊임없는 비교, 스스로를 소모하는 삶. 이건 어느 미래학자도 백 년 전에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백 년 전 사람들은 이천이십육 년의 기계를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천백이십육 년의 인간을 상상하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예측하는 미래도 백 년 뒤에는 이렇게 평가받을 겁니다. 기술은 맞췄지만 인간은 이해하지 못했다. 미래는 늘 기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백 년 전 사람들이 틀린 이유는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인간은 언제나 기술의 속도를 과대평가하고 인간의 적응력을 과소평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사는 우리는 과연 다를까요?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 문제는 그 미래를 살아갈 준비가 우리에겐 되어 있는가입니다.
공감해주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